수학은
밥이다!
안녕하세요. 파카드 박선생 박원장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정수와 유리수 곱셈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곱셈은 우리가 구구단 못하는 사람 있나? 또는 분수, 곱셈 계산 잘 안 되는 사람 있나? 자, 이런 친구는 초등학교 5학년 1학기 수학 연산부터 다시 해서 중학교 수학을 하는 걸 추천한다. 꼭 중요하다, 사칙 연산은. 그러면 여기서 곱셈에서 자, 정수 유리수의 곱셈은 뭐가 중요하냐? 부호가 중요한 거야. 우리가 3, 5, 15라는 거 모르는 사람 없잖아. 그지? 자, 여기 보면은 뭐 부호가 같으면은 다르면 막 이렇게 되어 있는데 다 필요 없다. 모든 문제집에 여기 있어서 선생님도 뭐 똑같이 적긴 했는데 저 문제를 만들긴 했는데 사실은 어떻게 이 음수의 부호의 개수가 중요한 거다. 만약에 이 음수의 부호가 짝수개면 이 아이는 무조건 플러스가 되고 홀수이면 음수가 된다. 봐봐. 위에 거도 마찬가지인 거야. 설명에는 봐. 설명에는 부호가 같은 두 수의 곱셈은 두 수의 절대값 부호에 플러스 붙인다 라고 되어 있지만 잘 봐. 이 친구는 첫 번째 식에는 음수가 있어 없어? 없지? 자, 두 번째 식에는 어때? 음수가 있는데 몇 개 있어? 하나, 아이고 쏘리. 자, 요거를 볼게. 하나, 둘, 두 개가 있어. 몇 개? 짝수개. 그래서 플러스가 되는 거야. 자, 이 친구 봐. 얘는 플러스랑 마이너스인데 마이너스 몇 개? 한 개지. 홀수개야, 홀수. 그래서 얘도 음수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플러스 해도 홀수니까 음수가 되는 거야. 그럼 예를 들어서 봐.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1 하면 음수가 몇 개 있어? 하나, 둘, 세 개지? 그래서 이 친구는 음수가 되는 거야. 그리고 3 곱하기 3 곱하기 1은 얼마? 9가 되는 거지. 똑같이 플러스 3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을 했다. 그 음수가 몇 개? 한 개, 두 개. 짝수개지? 그래서 어떻게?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계산하면 9가 되는 거다. 엄청 쉽지? 그래서 봐봐. 곱의 연산법칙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중요한 건 이거야. 우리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가 다르나? 같지? 그 말이야. 봐. 2 곱하기, 아이고, 쏘리. 자, 2 곱하기 3이나 3 곱하기 2는 같은 거야. 그지? 순서를 바꾸는 걸 교환법칙이라고 한다.
마찬가지로 이번에 세 개를 곱할 건데, 자, 여기에서 보면 플러스 3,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을 곱할 거야. 그럼 일단 이 세 개를 그냥 곱할 때 앞에 거 먼저 계산하고 이 친구를 곱하는 것과 뒤에 거 먼저 계산하고 이 친구를 곱하는 거 어때? 계산이 똑같지? 쉽게 생각하면은 뭐 결합법칙 다 필요 없고 아까 위에 걸 한번 볼까? 음수가 몇 개? 하나, 두 개, 짝수개. 그래서 플러스 되는 거야. 짝수개 플러스. 알겠지? 그래서 곱셈은 이렇게 결합하든 저렇게 교환하든 다 성립이 된다. 자, 이제 나왔다. 3개 이상의 수의 곱셈. 우리 1번, 2번은 외우는 게 아니라 아예 이거부터 처음부터 그냥 보는 거야. 어떻게? 곱해진 음수의 개수에 따라 홀수개면 음으로, 짝수개면 양의 부호를 붙인다 라고 되어 있어. 자, 그러면 봐봐. 아까 설명 다 했지? 음수가 하나, 두 개면 짝수, 음수가 하나, 두 개, 세 개, 홀수면 음수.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쉽다. 그러면 거듭제곱도 마찬가지인 거야. 예를 들어서 이거야. 마이너스 1의 세제곱. 이 아이는 마이너스가 몇 개 있다는 뜻이야? 세 개가 있다는 뜻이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지? 세 개가 있다는 뜻이야. 그럼 부호가 홀수개니까 하나, 둘, 셋 홀수개니까 마이너스하고 1 곱하면 다 곱하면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만약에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다. 그러면 마이너스 1이 두 번 곱해지는 거잖아. 그지? 그럼 어떻게? 음수가 하나, 둘, 짝수개니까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이해되나? 쉽지? 자, 중요한 거는 이런 문제 나올 때 우리가 좀 주의해야 돼. 아이들이 제일 많이 틀리는 거야. 잘 봐. 이 마이너스 2라는 거는 제가 넓은 데 써줄게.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2의 제곱은 이 가로 전체에 있는 수가 두 개가 있다는 뜻이야. 즉 마이너스 2가 두 개가 있다는 뜻이야. 그럼 어떻게? 마이너스가 두 개가 있으니까 짝수개니까 플러스 4가 되는 거야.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제곱이 어떻게 2에만 있는 거야. 그럼 이 친구는 무슨 뜻이냐면 마이너스를 하고 2가 두 번 곱해진다 이 말인 거야. 이해돼? 그럼 얘는 마이너스 4야. 왜? 이 음수를 두 번 곱한 건 아니기 때문이야. 완전히 다른 거니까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하니까 잘 봐야 한다. 자, 그 다음 제일 많이 푸는 분배법칙 한번 볼게. 이 분배법칙이 뭐냐면 이거야.
A 곱하기 B 더하기 C일 때 어떻게? 각각을 각각 하나씩 곱해주고 그 수를 더한다. 즉 하나씩 하나씩 다 나누어서 곱한다. 이거를 어떻게? 분배한다 라고 생각하는 거지. 즉 괄호를 푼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그럼 우리 앞으로 문제에서 괄호를 풀어보자 라고 하면 아, 분배 법칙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면 돼. 무슨 말인지 알겠나? 반대로 이렇게 풀려 있는 걸 어떻게? 같은 이거 오류가 떴네. 미안하다. 이 친구는 이게 아니라 B로 묶어야 돼. 같은 걸로 묶고, 그지? A 더하기 C 이렇게 고쳐줘야 된다. 소리하다. 자, 여기에서 어떻게? A로 묶었지? 그리고 나머지를 어떻게 더한다 라고 되는 거지. 만약에 이런 것도 마찬가지. A 곱하기 B 마이너스 C라는 놈도 어떻게? A 곱하기 B 먼저 하고 빼기, 그지? A 곱하기 C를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반대로 볼까? A 곱하기 B 마이너스 A 곱하기 C 이걸 한다고 쳤을 때, 반대로 한다 쳤을 때 어떻게? 공통된 거를 묶고, 그지? 곱하기 해주고 B에서 C를 이렇게 빼주는 거지. 요렇게. 이해됩니까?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우리 분배 법칙이라는 거를 풀었다가 묶었다가 해서 여러 가지 문제들을 다룰 수가 있다. 그러면 우리 연습 문제 한번 풀어보자. 다음을 계산해보자 라고 되어 있어. 그지? 4 곱하기 5는 얼마야? 20이야. 근데 어떻게? 더하기는 부호에 아무 지장이 없지. 그대로 더하기 20. 자, 3 곱하기 6은 18이야. 18인데 음수가 하나네? 홀수네? 마이너스. 자, 부호부터 먼저 정해볼까? 더하기니까 그대로 계산하면 5, 1은 5, 5, 20, 3분의 4라고 하지. 자, 그 다음 음수가 몇 개? 2개. 짝수지. 플러스 적고 약분하자. 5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 플러스가 3개가 됐단 말이야. 플러스는 아무 지장이 없어. 자, 여기에서 거듭제곱이라는 놈은 3 곱하기 3이 아니야. 3을 3번 곱한 거야. 이렇게 다시 적어줄게. 3을 어떻게? 3번을 곱한 놈이야. 플러스 27이야. 3 곱하기 3 9 아니다. 마찬가지로 자, 부호부터 정하자. 마이너스가 몇 개? 짝수개. 그러면 플러스로 적고 2를 4번 곱한 거야.
답은 얼마? 플러스 16이 되겠지. 마찬가지로 지장 없지 플러스는 제곱하면 두 번 곱하는 거니까 9분의 4. 마찬가지 마이너스가 103개야. 얘는 뭐야? 홀수지. 홀수는 어떻게? 음수 적고 1은 수십 번 수만 번 곱해도 1이다. 오케이. 그 다음 연산법칙 한번 보자. 자, 이 친구는 여기 식에서 자리가 바뀌는지 먼저 확인해 보는 거야. 자리가 바뀌었어. 자리가 바뀌었어. 아까 위에 뭐였어? 한번 볼까? 법칙에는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있다고 했지. 자, 그럼 다시 내려가서 자, 자리가 바뀐 거는 뭐야? 교환 법칙이야. 근데 그 다음 자리가 바뀌었는데 어떻게? 나는 순서대로 하고 싶었는데 뒤에 있는 친구 두 마리부터 먼저 곱하기로 묶어버렸네? 결합시켜버렸네? 그지? 이 친구는 결합이지. 그래서 이거 먼저 계산하니까 3분의 4가 나왔고 이 친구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8이 나왔다 이 말이야. 그럼 우리 조금 난이도가 있는 좀 긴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이 친구는 자, 우리가 주의해야 된다 했어. 음수를 제곱하느냐 아니냐. 근데 이 친구는 음수가 아니지. 이 친구는 뭐야? 5만 제곱한 거야. 5만. 그러면 이 친구는 그대로 있고 5, 25 이렇게 나와야 돼. 그 다음 자, 부호부터 정하자. 음수가 몇 개? 홀수개 3개. 그래서 얘는 그대로 음수. 홀수개면 음수. 5를 3번 곱하면 125다. 맞지? 5 곱하기 5 곱하기 5니까. 곱하기 얘는 그대로 45. 그럼 약분해야지, 그자? 약분하면 얘 약분되네. 바로 5로. 맞나? 그 다음 5, 1은 5, 5, 9, 45. 그럼 여기서 어떻게 중요한 거? 부호 마이너스 1개, 2개니까 어떻게? 짝수개니까 플러스 붙여주고 그 다음 숫자 뭐? 9 요렇게 되는 거야. 쉽지? <laughs> 안 쉽나? 그래요. 복잡할 수 있지. 자, 그 다음 음수가 얘는 어떻게 얘 자체를 세제곱인 거지. 앞에랑 다르다, 그지? 그럼 어떻게? 마이너스 4가 3개라는 거야. 음수가 3개니까 홀수다. 음수 적고 4를 3번 곱하면 4 곱하기 4 곱하기 4다. 그지? 64가 되겠지? 곱하기 이 친구 잘 봐. 함정이다, 함정. 음수가 아니라 1만 10제곱 한 거야. 그러면 나머지 원래 있던 부호는 그대로 가고 1이 되는 거야. 1만 10제곱 해봤자 1이거든. 다음 마이너스 2.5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은 편의상 이거를 분수로 고치겠다. 약분하기 편하게. 그 다음 이 친구는 더하기해서 4분의 1 요렇게. 그러면 약분 해볼게. 5, 20, 5, 25. 또 있나? 어, 있네. 약분하면 2, 1은 2, 32. 또 있다. 4, 1은 4, 4, 8, 32. 이제 없지? 자, 그러면 음수가 몇 개? 하나, 둘, 세 개. 음수. 그래서 숫자 다 계산하니까 약분하고 뭐만 남아서 8만 남았네. 요거렇게. 천천히 풀면 된다. 내가 급하게 풀려고 암산 절대 하지 마라. 암산하지 마라. 하지 말라 했다. 자, 그 다음 분배법칙 보자. 분배법칙이라는 건 내가 뭐라고 했지 아까? 괄호를 푼다 라는 개념이라고. 또는 묶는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 자, 풀어보자. 15 곱하기 100. 그러면 15 곱하기 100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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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15 곱하기 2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그러면 1500 더하기 30은 1530이 되는 거야. 이 친구는 봐봐. 얘는 괄호가 없지. 그러면은 괄호가 있게끔 묶어주면 편하겠다. 그지? 마이너스 2.8이 공통으로 있네. 그럼 나는 마이너스 2.8로 한번 묶어볼게. 그 다음에 동시에 곱해지니까 얘도 곱해지고 얘도 곱해지지. 둘 다 곱할 건데 뭘 곱할 거냐. 54 더하기 46을 이렇게 묶는 거야. 이 친구를 이렇게 나머지는 더하기니까 더하기로 묶는 거야. 빼기면 빼기겠지. 그러면 얘는 얼마? 마이너스 2.8에 아이고 thank you 임마 뭐야? 100이네 100. 그럼 어떻게 자릿수만 옮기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그대로 두고 2.8이니까 280. 소수점 하나 두 개 되는 거지. 자, 소수점 위치 모르면 이것도 초등학교로 넘어가서 우리가 옮겨야 한다. 5학년 수학으로 가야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오늘 정수와 유리수, 곱셈과 곱셈 법칙, 그리고 계산하는 것까지 배웠다. 집에서 복습을 한번 꼭꼭 하도록 하자. 수학은 밥입니다.